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멜번을 완전히 바꿔놓을 초대형 프로젝트, 바로 Metro Tunnel, 그리고 그로 인해 새로운 기회를 잡게 된 도시 패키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메트로 터널은 단순한 새로운 지하철이 아닙니다. 멜번 씨비디 아래를 관통하는 구 킬로미터짜리 지하 슈퍼라인, 그리고 세계 최대 규모의 지하철 터널 개통과 함께 다섯 개의 새로운 역이 탄생합니다. 이 다섯 개의 station은 도시의 중심을 완전히 다시 그려냈습니다. 왜 중요하냐고요? 이제 더 이상 모든 인파와 교통이 플린더스 스트리트 station이나 서던 크로스 station에만 몰리지 않습니다. 이 터널이 도심 전체로 인구와 경제의 균형을 분산시키는 핵심축이 된 거예요. 결과적으로 시민들은 출퇴근 시간이 단축되고요. 씨비디 내 상권과 트래픽이 살아나며 이천오십 년 천만 명 도시로 향하는 멜번의 인프라가 한 단계 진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솔직히 이 터널이 없었다면 멜번의 출퇴근길은 정말 지옥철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자, 누가 이득을 보는가? 먼저 아덴 스테이션. 이곳은 멜번의 차세대 tech city로 개발 중이에요. 스타트업, 바이오 연구기관이 몰려들며 미니 도클랜드로 불리고 있죠. 파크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멜번 대학교, 병원, 연구소가 모인 세계적인 medical precinct 지역으로 이제는 퇴근 시간이 십 분 이상 단축될 것입니다. 안작 스테이션은 사우스 멜번과 센킬다 로드를 잇는 비즈니스 축을 확장시켰습니다. 씨비디의 업무 중심이 남쪽으로 확장되며 멜번 도심의 구조 자체가 달라지고 있죠. 그리고 멀리 떨어진 suburb들, 특히나 메트로 터널이 연결되는 썬브리와 패키넘 같은 지역들도 이제는 씨비디까지 환승 없는 직통 노선으로 연결됩니다. 이제 더 이상 외곽 도시가 아니게 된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썬브리를 다뤘다면 오늘은 바로 이곳 패키넘입니다. 십구 세기 중반 단순한 농업마을로 시작한 패키넘은 천팔백칠십칠 년 철도 개통을 계기로 멜번으로 향하는 주요 교통 거점이 되었죠. 하지만 진짜 변화는 최근 이십 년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대규모 주거 개발과 인프라 투자가 이어지면서 동남부 지역의 핵심 도시 중 하나로 완전히 변신했습니다. 특히 메트로 터널과 함께 패키넘에서 플린더스 스트리트 스테이션과 파크빌까지는 환승 없이 오십 분 이내에 도착이 가능해졌습니다. 게다가 패키넘 철도 라인의 모든 level crossing이 제거되었고요. 신규 전철 차량이 투입되면서 출퇴근 스트레스는 크게 줄고 접근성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죠.
패키넘은 지금 재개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패키넘 이스트 피에스피와 함께 패키넘의 마지막 남아있는 땅 이곳에는 약 칠천 채의 신규 주택과 학교, 그리고 십 분 거리에는 육 헥타르 규모의 오피스 타운 센터까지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코스코가 패키넘 사우스에 들어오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무려 칠천사백만 달러 규모로 부지가 확정되면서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공사가 시작됩니다. 약 팔억 달러 예산으로 이천이십육 년 완공 예정인 패키넘 커뮤니티 병원, 패키넘 스테이션 바로 앞에 위치해서 지역 의료 접근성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이천삼십삼 년 완공 예정인 멜번 신공항 철도가 선샤인 스테이션을 거쳐 패키넘 라인과 직접 연결될 예정입니다. 즉, 팔 년 뒤엔 패키넘에서 공항까지 편안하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이 일대는 이제 멜번 동남부 성장축의 핵심 도시, 앞으로 인구 유입과 도시 확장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메트로 터널은 단순한 교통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도시의 경제 지도와 인구 구조를 다시 쓰는 거대한 리셋 버튼이에요. 그리고 그 혜택의 최전선에 서 있는 도시, 바로 패키넘에 있죠. 멜번의 다음 십 년 너무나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그곳이 알고 싶다의 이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